할렐루야, SDG안요셉TV입니다. 자, 오늘 새벽 말씀 올리겠습니다. 오늘 새벽 말씀은 김미희 목사님께서 사도행전 12장 20에서 25절까지 말씀으로 전해주셨고요. 제가 제목을 칭송을 경계하라. 무엇을? 칭송을. 넘이 으쌰으쌰 하는 것을 경계하라 이 말입니다. 자, 헤롯은 에서의 후손입니다. 그는 백향목 등 모든 것이 풍부했던 두로와 시돈이지만 먹을 것이 나지 않는 지역이었음을 활용을 하여 그들을 조종하려 합니다. 황제의 생일을 맞아 헤롯이 왕복을 입고 앉아서 단상에 앉아 있는데 이 헤롯이 언변이 뛰어났던 것 같습니다. 그 언변을 보고 장엄하고 이건 인간의 목소리가 아니다. 국민들이 헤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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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니까 이 간띠가 부어가지고 자기 위치를 망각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 아니라 그 영광을 자기 취합니다. 이것의 결과로 주의 사자가 곧 치니 벌레에게 먹혀 죽으니라고 23절에 나와 있죠. 이렇게 칭송할 때 조심해야 돼요. 결국은 복통이 와가지고 5개월 만에 죽었다 합니다. 우리는 사람들이 칭찬과 칭송을 경계해야 됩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 하나님 은혜입니다. 하나님 도움 때문입니다. 라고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돌리면 그 영광 받으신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 영광을 돌려주실 줄 믿습니다. 그것을 망각하고 나락으로 떨어지는 그런 우리를 범하지 않아야 될 것입니다. 자, 우리에게 절대 겸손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영광을 부어주시고 주의 영광을 드러내기도 하지만 이렇게 적들을 꺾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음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그 어느 누구도 막을 수 없는 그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주님의 뜻과 구원은 반드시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더욱 겸손함으로 주님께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됩시다 라는 것이 오늘 새벽 말씀이셨습니다. 오늘 새벽 말씀을 들으면서 제가 뜨끔했습니다. 솔직하게. 혹시나 제가 또 하는 게 좀 드러내기를 좀 좋아하고 이런 성향이 있다 보니까 그런 게 없었는지 최근에는 또 그런 것이 특히 제가 주님께 기도하고 저는 애교를 이렇게 하는데 이것이 하나님 그 위엄하심과 위대하심을 갱히 여기는, 그렇게 여기진 않으면 갱히 보이는 그런 그 언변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 조심하기로 했습니다. 아빠 하나님께 더욱더 겸손히 담대히 쓰임받는 안요셉 되고 또 무엇보다도 사람들이 인간들의 칭송에 주의하는 제도를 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모두 더욱더 주님 한 분만 바라보고 주님께만 영광 올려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합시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자, 샬롬.